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세계로교회 9월 마지막 주 소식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점심 식사 후 12시 55분까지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이영래 사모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랍 맥코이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오후 예배에도 랍 맥코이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대별 남자 발야구 대회가 예배 후 1시 10분부터 잔디밭에서 있습니다. 추석 가정 예배 순서지가 본당 로비 1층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의 굿윌 스토어와 함께하는 세계로 바자회가 오늘 예배 후 12시 40분부터 3시 30분까지 잔디밭에서 있습니다. 세계로 우남 기독 아카데미 2026학년도 중등과정 원서 접수가 시작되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접수 및 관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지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계로교회 릴레이 금식기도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2025년 교구 기도의 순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연약함을 뛰어넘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세상이 어떠하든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 교회와 나라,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